반갑습니다. 박한식 교수와 함께 선을 넘다. 오늘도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우리가 대선 전에 좀 기획했던 특집이 있습니다. 한국 대통령의 임무라는 주제로 해서 두 번에 걸친 특집을 준비했었는데요. 한국 대통령이 분단 국가의 남쪽 대통령 아닙니까? 그래서 헌법적 의무로 어, 통일을 실현하는 것이 자기 임무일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알아야 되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이런 주제로 두 가지 특집을 준비했었는데요. 어, 지금 이제 대선 이후에 결과가 나온 상황에서 이 특집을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대선 결과를 좀 반영해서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요. 어느 정부가 들어서든 어떤 대통령이 들어서든 이 민족적 임무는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특집을 두 가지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 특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그 한국 대통령이 가장 중요하게는 통일을 헌법적 임무로 하고 있기 때문에 통일을 하기 위한 가장 첫 번째 과제가 북한을 제대로 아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여러 차례 이야기했습니다만 한국 대통령이 특히 정확하게 알아야 될 북한 문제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북한이 붕괴할 가능성이 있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의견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붕괴는 이론적으로도 붕괴할 길이 안 보이고 실질적으로는 붕괴의 전망이 전혀 안 보입니다. 체제가 붕괴하려고 하면은 체제의 권위가 없어지고 체제의 정치 권력이 없어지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그 체제가 국민의 신임도 못 받고 뭐 이런 상황을 의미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정통성이 없는 거지요. 정통성이라는 거는 근래 들어와서는 피지배자의 지지 없이는 권력이 정당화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자본주의, 민주주의든 사회주의, 공산주의든 마찬가지입니다. 피지배하는 국민의 지지 내지 성원을 받지 못하면은 정치 권력의 정통성이 없어집니다. 정당성이랄까, 이게 없어집니다. 그거 없어지면 체제가 붕괴하게 되지요. 경제가 나쁘다, 체제가 잘못했다, 그래서 국민들이 그 체제에 대해서 불만을 느낀다면은 체제의 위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경제만 나쁘고 국민이 체제에 대한 책임 전가를 하고 또 불평을 표현하지 아니하면은 그 체제는 붕괴하지 않습니다.
북한을 보면은 체제가 북에서 붕괴할 까닭이 체제 자체의 정통성이나 인민의 지지를 받는 이런 면에서는 추호의 손색이 없습니다. 굉장히 인민의 지지를 또 조직적으로 받고 또 당이라는 조선노동당이라는 걸 이용해서 모든 인민이 지지하게끔 이렇게 어릴 때부터 교육이 돼가지고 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민의 지지가 전폭적으로 있는 사회가 조선민주인민공화국인데 그런 상황에서 체제가 붕괴된다? 그거는 어불성설입니다. 절대 붕괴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어서요. 경제 체제가 서구식 자본주의로 변화할 것이다 혹은 변화하고 있다, 이런 보도들이 이것도 이제 수십 년 됐는데요. 북의 경제 체제가 현재 어떤 건지 그리고 앞으로 전망적으로 어떻게 갈 것인지 그에 대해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 얘기가 언제부터 나왔습니까? 제가 팔십 년도에 부지런히 북에 다닐 때 그때부터 망성했습니다. 남쪽에서는 북체제는 이제 자기 정통성이 없고 시장이 있지 않느냐. 시장에 가서 물건을 다 사고 또 손전화, 핸드폰도 있지, 컴퓨터도 많이 생겼지. 그렇고 보니까 거기는 자본주의로 간다. 중국이 경제적인 자본주의화를 할 때 모습이 동부에 있는 경제특구에서 그런 자본주의적인 형태로 변모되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북도 그렇게 되겠지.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먼저 가야 되는 것이 개인주의입니다. 개인주의가 없는 데는 사유재산도 없고 사유재산이 없으면은 거기에 자본주의적인 경쟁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본주의 같은 거는 남쪽에서 미국에서 여행 가는 사람이 보니까 아, 택시가 나온다. 아, 저기 보면 시장이 있다. 길에 행상하는 사람들이 있다. 손전화가 저렇게 많이 눈에 보인다. 따라서 북은 이제 변한다. 변했다. 저 체제가 유지하지 못할 거라. 그게 벌써 오십 년 됐습니다. 그런데 그, 그렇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시장 같은 것도 시장의 주인이 누굽니까? 물주가 누굽니까? 물주가 단체입니다. 개인이 장사하는 게 아닙니다. 국가의 단위, 각 단체가 장사를 하고 무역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적인 행태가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것은 그건 잘못 본 것입니다. 제가 어지간히 많이 들여다보았습니다. 절대 자본주의는 그 땅에 서지 못합니다.
자, 바로 이어서요. 최근에 그 윤석열 당선인 특사단이 미국에 가서 뭐 전략무기 재배치 뭐 이런 요구까지 하고 있는데요. 씨브이아이디 정책으로 다시 이제 돌아가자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이제 핵무기 관련한 논란이 계속될 것 같은데요. 현실적으로 그 미국의 정부 당국자 그리고 뭐 민간 연구소 쪽에서도 북의 핵무기를 인정하는 방향으로 지금 방향을 이미 이제 잡고 있는데 그 윤석열 정부는 그 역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확한 인식을 또 가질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요. 북이 핵을 포기할 것이냐, 포기할 수 있다고 보시는가, 어떻게 보십니까?
포기할 것이냐, 포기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냐 하는 걸 보기 위해서 왜 핵무기를 저렇게 만들었느냐, 그거부터 알아야 됩니다. 핵무기 만든 데는 그 큰 희생도 많았고 여러 의미에서의 투자도 많이 했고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도 많이 겪었습니다. 핵무기 때문에. 그런데 왜 구태여 핵무기를 했느냐 하는 거는 옛날부터 올라가야 됩니다. 옛날 김일성 주석께서 생각하는 것이 바로 핵이 있으면은 우리나라를 침범한 사람은 하나도 없다. 우리는 핵을 가져야 되겠다. 그러나 핵의 위력에 의해서 사람들이 희생되는 걸 생각하면은 동시에 우리는 핵을 가져서는 안 된다. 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핵이 우리 조선반도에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말도 그 사람은 했고, 우리는 핵이 있어야지 우리 안보가 튼튼하게 된다 하는 걸 또 핵을 정당화시키는 말도 했습니다. 그런데 핵무기를 결국 가지게 된 것은 우리 전쟁 일어나고 나서 또 냉전에 의해서 미국의 역할이 지대하게 커졌고 등등 하니까 미국으로부터 안보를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는 핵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핵을 추구하고 핵을 만들었습니다. 그 안보의 위협이 있는 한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안보의 위협이 없으면 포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보의 위협이 없다는 건 그 종이 한 장에 그러면 어, 합의를 하면 되는 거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구조적으로, 제도적으로, 법적인 뿐만 아니고 안보가 보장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안보가 아니고 북미 간에 또 다자가 포함되는 가운데 평화조약이 만들어지면은 국교가 정상화돼 줄 거 아닙니까? 자연히 그런 상태에 들어가면은 핵무기를 포기하지, 그전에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핵 추구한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는데 왜 포기해요? 그건 제가 볼 때는 북의 핵 포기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망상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게 교수님께서 규정하신 것 같은데요. 국가의 세 가지 목적이 있다. 첫 번째가 국가 권력의 정통성을 확보하는 것, 그리고 국가 안보를 확보하는 것, 경제적 번영을 확보하는 것.
예.
이 세 가지를 교수님께서 이제 국가의 세 가지 목적이라고 좀 규정하셨던 것 같아요. 요 규정과 이제 북한과 좀 연결시켜서 북이 국가 권력의 정통성을 어떻게 해결하고 이 과제를 어떻게 유지하려고 하고 있는지, 북한이 어떤 정책을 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통성은 김일성 주석, 그 다음에 둘째는 안보 아닙니까? 안보는 김정일 의장이고, 그 다음에 경제는 지금 지도자가 맡게 되어 있습니다. 시나리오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체제의 정통성은 무엇 가지고 했습니까? 정통성은 정치 이념 가지고 하는 겁니다. 정치 이념이라는 게 그분이 제시한 이념이 주체 사상 아닙니까? 주체 정치 사상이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주체의 철학을 알아야 됩니다. 그걸 모르면은 북의 정통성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정통성 대 정통성의 전쟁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서도 정통성과 정통성이 대결이 되어 있듯이 우리도 남과 북이 또 북과 미국 사이에 정통성이 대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통성을 알기 위해서는 김일성 사상을 알아야 됩니다. 주체 사상을 알아야 됩니다. 주체 사상은 그것만 해도 그 굉장히 할 얘기가 많지요. 그 다음에는 이 안보 문제는 선군 사상을 제시한 김정일 위원장의 업적이랄까, 그 임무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세계의 안보는 군사력에 의한 것과 그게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핵무기를 만들었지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문화적이고 의식적인 준비가 돼야 된다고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선군 사상은 눈에 안 보이는 이념적인 가치관적인 데가 있고 또 총칼을 좋은 걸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이 두 가지로 선군 사상이 지금까지 쭉 발전되어 왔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조선민주인민공화국에서 선군 사상이 발전되어 가지고 안보가 철저하게 되어 있다. 스스로 자기를 지키는 얘기입니다. 자위. 북에서의 자위는 다른 사람이 의지하지 말고 중국이나 러시아나 의지하지 말고 우리 힘으로 하나에서 열까지 다 하자. 경제적인 문제는 척도가 그 사람들이 보는 건 다릅니다.
모든 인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생활이 보장되면은 경제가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돈을 벌이면 그걸 그 인컴, 말하자면 수입이라 그러지 않고 생활비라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나가서 생활비를 벌게 되고 생활비를 가지고 먹고 자고 집이 있고 뭐 이렇게 되면은 또 거기에서 정신적으로 좋은 교육을 받고 의식이 높고 삶의 가치가 있고 이러면은 오래 살게 되고, 인간이 사람이 되지 않으면은 인간으로서는 사람 구실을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김정일 위원장이 인간 개조론이라는 책도 썼습니다. 인간 개조, 어떻게 개조돼야 되느냐. 생물학적으로 태어나는 인간이 사회 정치적인 의식을 가진 인간으로 변해야 된다. 그것이 이제 교육이죠. 저기서는 교육이 사람을 개조시킨달까 하는 그러한 교육 철학이 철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경제도 그냥 돈 많이 버는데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경제가 사람들을 생활을 윤택하게 해서 수명을 길게 한다든가 행복의 지수를 높인다든가 이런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우리는 자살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근데 남쪽을 봐라. 그 자살이 얼마나 큰 문제냐. 그러니까 어디가 더 경제적으로 안정된 사회냐. 자기들은 그렇게 반문을 던집니다. 그 사람들이 보는 경제성장은 경제성장의 질입니다. 질이라는 거는 어디서 출발되느냐는 그 사람들이 질은 평등에서 출발됩니다. 평등하지 아니하는 경제성장은 질이 좋지 않은 겁니다. 착취가 되고 또 거기에서 실업자가 생기고 이렇게 하는 거를 그 사람들은 원하지 않고, 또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경제성장 혹은 경제발전의 척도는 남쪽이나 미국에서 보는 거하고는 현저하게 다릅니다. 그걸 모르면은 북을 모릅니다.
북이 세 가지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풀어가려고 하는가, 요거에 대한 설명을 한꺼번에 다 해주셨어요. 그래서 정통성은 정치 이념, 주체사상 이렇게 좀 정리가 되고, 국가안보 문제는 선군 정치, 선군 사상, 선군 정치로 그 안보 문제를 해결하고, 경제적 문제는 평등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방식으로 경제 문제를 풀어가려고 한다.
예. 예, 예. 그렇지.
북은 이런 분야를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풀어가려고 한다. 그 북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차원도 있지만 이게 이제 한국 정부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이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 항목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어떻게 확보하고 유지시켜 나갈 것이냐, 대한민국의 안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경제 문제는 어떤 관점에서 풀어나갈 것이냐, 이 세 가지는 저희가 참고를 해야 될 내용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상당한 의미에서 배우고 모방을 해야 됩니다. 모방한다고 해서 저 자세를 유지하는 건 아니니까 모방해서 잘하면 되죠. 모방해 더 잘 만들면 되고, 더 평등한 사회를 만들면 되고, 더 오래 사는 사회를 만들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경제의 질, 우리는 양만 생각하기 때문에 일 인당 소득이 어떻게 되고, 그런데 그게 아무도 소용없다 하는 것은 남쪽에 있는 지성인들이 어느 정도 이해도 하고 합의를 할 겁니다. 남해도 경제 성장의 질을 높이자 하는 것을 하나의 정치적인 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지난 정부 그렇게 못했습니다. 북에 가서 그렇게 대접 잘 받고 나서 돌아서가 무슨 얘기했습니까? 북은 저 우리 수입의 오십분의 일밖에 안 되고 우리 무역 양의 사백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이미 체제 경쟁은 끝났다. 이 남쪽 대통령 입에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왜 관계를 좋게 유지합니까? 그렇게 북을 이해를 못하고 북을 경멸하는 그런 어, 말뿐만 아니고 과학적으로 맞지 않는 말입니다. 그래서 수입이 이만 불이다, 삼만 불이다, 저기는 몇천 불밖에 안 되지 않느냐. 그렇게 해가지고는 의미가 없지요. 그 수입이 개인 사람, 사람이 사는데 아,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살의 지표나 어떤 사람들이 무슨 이유로 자살하느냐 이런 걸 연구를 해서 그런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남쪽의 경제가 자기적인 모순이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씩 고치지 않으면은 그 고치는 과정에서 북에서 하는 걸 참고하고 또 북에도 서로 또 그렇게 하는 아령을 가져야 됩니다.
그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북에 대한 인식이 어떻든 간에 정확한 인식이 필요하다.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대북 정책, 한반도 정책을 정상적으로 바르게 이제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우려가 됩니다만 북을 상대하고 북과 대화를 하겠다고 그런 입장은 있으니까 하기 위해서는 북을 정확하게 아는 게 필요하다. 이런 차원에서 지금 오늘 그 선생님 말씀을 잘 귀담아 듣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북이 성공하고 있는 사회주의 국가라 하는 걸 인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식 사회주의라 그러는데 그거 왜 우리식이라고 붙여서 사회주의라 그러냐? 어떤 걸 자기들은 장점이라고 자랑하느냐? 그걸 우리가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거 보지 안 하고 그냥 비난만 어떻게 어, 어디서 가져오는지 뭘, 어, 북이 사람 살 곳이 아니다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백분의 일밖에 안 되고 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 북에서 그러면 어, 남쪽 사람이 사백 배 더 오래 삽니까? 자살을 덜 합니까? 어? 행복지수가 높습니까? 이제 그, 그들은 행복지수라는 얘기도 많이 하고 그 생활의 만족도 어, 이것을 어, 얘기를 하는데 우리도 어, 인간, 모든 인간이 다 만족도를 생각해야 됩니다. 미국, 더구나 미국 같은 거는 만족도가 어, 날이 갈수록 어, 그 무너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것도 우리가 미국만 따라갈 거 아니고 어, 미국도 좋은 거는 따라가야 되겠지, 참고해야 되겠지. 그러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나 중화인민공화국에 또 러시아에서 잘하는 거 이런 거는 또 따라가고 해야 됩니다. 우리 민족의 지금 요새 민족주의가 온 세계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특집 한국 대통령의 임무 첫 번째 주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고요. 다음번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